우리은행 우리원 2023-2024 여자프로농구 2라운드 함께합니다. 부천 하나원큐와 용인 삼성생명의 경기 중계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안덕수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동점을 만든 삼성생명. 자, 오른쪽 신지현이 기습 석점을 던집니다. 신지현 3포인트.
지금 뭐
페인트 존 오른쪽 공 나오고요. 신이슬 한 사람 따돌리고 던집니다. one dribble jumper 실패.
지금도 좀 더 깊숙이 치고 들어와서 레이업까지 올라갔으면 어떨까 해요.
김연아가 넘겨준 패스 김정은.
일단 양쪽 다 패스가 나가는 타임이 빨라요.
정혜림 그대로 갑니다. 길게 끌고 갑니다.
좋아요.
정혜림 레이업 성공. 양인영 따라 나오고요. 자, 스크린 스위치 상황입니다. 그대로 던지는 윤예빈입니다.
좋아요.
오, 윤예빈 레이업 성공. 김연아. 자, 미스매치 상황이죠. 조수아가 김정은을 수비합니다. 김연아에게 로브 패스 연결 들어갑니다.
패스 잘 들어갔어요.
골밑 떨어집니다.
그렇죠. 지금 high-low 게임을 김정은 선수가 하려고 했는데 삼성의 수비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 부분을 다시 윙으로 김연아 선수에게 전달하면서 김연아 선수의 이런 뒤로 넘겨주는 패스 상당히 좋았고 양희은 선수 득점까지 잘 연결됐어요.
네, 5점 차 주고받으면서 코너 쪽 찬스 나나요? 윤예빈 가지고 들어옵니다. 자, 김시온 따라가는 수비. 엄서희가 들어와서 checking 해줍니다. 그대로 던지는 윤예빈. 리바운드 양인영. 저 패스 빠르게 또다시 달립니다. 오우, 김연아, 김연아 성공합니다.
빨라요. 오! 오!
속공 해결 김연아.
야! 지금 슛에 대한 리바운드를 받고 불과 2, 3초 만에 속공을 나갔거든요.
김단비가 던집니다. 석점.
좋아요.
어우, 김단비 삼성생명의 첫 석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2쿼터 시작합니다. 삼성생명이 먼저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유진 선수가 다시 들어와 있는 2쿼터. 이해란, 아, 여기서 스틸.
수비 좋아요.
아, 수비의 신 김정은입니다.
지금 몸싸움을 하면서 볼만 탁 건드리는 게 아주 베테랑이에요.
네, 주고받고 뱅크 샷. 오우, 김시온.
오! 정말 BNK에서 하나원큐로 이적해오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 정말 좋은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 김시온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조수아 다시 석점을 던집니다. 오우, 조수아 자신있게 올라가는 석점 들어갑니다.
오! 그렇죠. 이런 삼성의 이런
자, 하나원큐 수비 다 따라왔습니다.
지금 하나원큐는 팀 파울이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인 플레이가 필요해요. 삼성은.
김단비 turnaround 해결해줍니다.
좋아요.
김단비.
김단비 선수가 상당히 침착하게 post up하면서
자, 하나원큐 위기를 맞습니다. 잠잠해지면서 한 점 차로 추격당하는 하나원큐. 신지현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정말 신지현 선수가 어려운 상황에서
신지현. 김시온 4초 시간 쫓깁니다. 김정은 그대로 뜹니다.
오!
김정은.
야!
김시훈이 수비를 챙겨 나옵니다. 반대편 어렵게 잡은 조수아. 시간 없는데요. Shot clock violation.
지금 어쨌건 가운데 안쪽에서 볼은 나왔거든요. 나왔을 때 삼성이 쏴야 되는 타이밍에 주점주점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좀 더 그 부분의 플레이를 영리하게 좀 대처를 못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뭐 김단비를 제외하면 상당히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이 좀 저조한 삼성생명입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갔다가 다시 점수를 좀 벌려줬어요. 스틸 시도했습니다만 실패. 김정은 뱅크샷 놓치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아, 오늘은 김정은 선수가 수비도 수비지만은 공격에서 해결사 역할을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네, 이제 2분대 시간입니다. 2쿼터.
일단 존으로 바꿨어요. 디펜스.
외곽에서 오른쪽 코너 이해란이 던집니다. 석점.
자, 성공이에요.
네,
어쨌건 작전 타임 이후에 디펜스를 changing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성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엄서희에게 살짝 넘겨줍니다. Long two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오!
클린 샷 양인영.
야, 양희영 선수. 아, 양희영 선수가 계투를 보다가 스위치를 바로 해주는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자, 수비 타이밍 좋습니다. 하나원큐 잘 버티고 있습니다. 6초 남았습니다. 하나원큐의 수비. 4초.
오!
실책을 유발합니다.
지금은 하나원큐의 수비가 아주 좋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양인영 리듬을 탑니다. 자, 양인영!
오! 오!
양인영입니다.
야, 지금 뭐 등을 지고 등으로 페이크를 했거든요.
네.
지금 오른쪽 한번 페이크하고, 아, 왼쪽으로 다시 돌면서 오른쪽 언더바스켓 정말 좋았어요.
네. 지금 네.
와.
지금 스케이트 타는 것 같지 않으세요?
<laughs> 스케이트 탄 것 같아요.
네. 네.
삼성은 볼을 외곽에 돌면서 누군가의 penetration, 빈 공간에 커팅 이런 부분이 나와줘야 돼요.
먼 거리 딥 쓰리 석점 조수아 오늘 석점 2개를 기록해줍니다.
아, 좋아요. 아, 조수아 선수가 중요한 3점슛 넣어줬어요.
네. 5초 시간 쫓깁니다.
아, 볼 잘 나갔어요.
김정은 석점 들어갑니다.
오!
김정은 클린 샷.
야! 야, 지금 양희영 선수가 시간이 5초 남아놓고 쫓기는 상황에서도 김정은 선수를 정확히 봤거든요.
네. 석점을 얻어맞고 석점으로 다시 응수하는 하나원큐였습니다. 박혜미 조수아 던지는데요. 오, 조수아 연속 석점 2개.
지금 뭐.
조수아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아, 패스가 좋았어요. 아, 패스 좋아요. 그렇죠.
추격의 석점 신이슬.
이런 부분이 수비를 모아놓고 킥 아웃 패스가 되니까는 슛도 자연스럽게 타이밍 좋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아, 정말 공격 좋았어요.
김정은 받아치나요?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조수아.
자, 삼성은 이제 공격이 조금 살아났어요.
네. 자, 조수아 잘 잡았고요. 왼쪽 자 박태미 걸렸나요? 들어갑니다.
오!
석점 삼성생명.
지금도 조수아 선수가 backdoor로 커팅이 안 들어갔으면은 이렇게 좁혀놓고 신인 선수에게 좋은 찬스가 안 나왔거든요.
본인의 석점 연속 2개 그리고 팀을 살려주는 어시스트까지.
아, 이 부분은 지금 1, 2쿼터, 지금 3쿼터 시작해서 총 통틀어서 제일 좋은 플레이 하나 나왔어요.
네. 자, 3쿼터에 석점 4개가 터집니다. 양인영. 안심할 수 없는 점수차입니다. 하나원큐. 김연아. 자, 시간이 쫓기는데요. 정체되어 있는 하나원큐의 볼 흐름. 다시 던질 수밖에 없죠. 김정은이 던집니다. 리바운드. 자, 떨어지는 거 주워서 바로 마무리하는 양인영입니다.
어! 아!
럭키 포인트. 자, 이해란 쪽은 어렵고요. 양인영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3초. 자, 시간 봐야죠. 조수아 2초. 인사이드 던집니다. 어렵게 성공합니다. 아, 몸을 비틀면서 박혜미 득점.
어! 그렇죠.
6점 차. 자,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점수의 삼성생명이에요.
자, help 없어요, 양인영 선수. 자, 그렇죠.
두 명의 수비 다가옵니다. 패스를 빼줍니다. 정예림 득점.
야, 정말 help가 들어오지 않을 때는 1대1.
네. 자, 쏠 때와 뺄 때를 아는 양인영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패스 잘 나갔어요.
신이슬 석점 결과는 들어갑니다.
좋아요.
신이슬 석점.
자, 조수아 선수도.
마지막 4쿼터입니다. 넉점 차입니다. 김정은. 자, 그대로 던지는데요. 김시온 리바운드 챙겨 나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오늘 리바운드가 좋아요. 좋아요.
정예림 성공합니다. 정예림 끌고 들어갔던 정예림.
야!
하나원큐 7점 차 경기입니다. 이해란 한 사람 따돌리면서 인사이드 조수아 해결합니다.
좋아요.
조수아.
이해란 선수의 패스도 아주 좋았고요.
네. 신지현 짧게 받았고요. 선 밟았습니다.
아, 좋아요.
2포인트 신지현.
신지현 선수가 그래도 중요한 슛 하나 넣어줘요.
네.
자, 여기서 신지현이 볼을 살려줍니다.
아, 지금 잘못하면 턴오버예요.
5초. 자, 시간이 쫓기는데요. 양인영 던져야죠. 김연아가 던집니다. 석점. 오! 버저비터!
오!
럭키 석점이 들어갑니다.
이야!
김연아. 자, 이 석점이 터지면 삼성생명은 상당히 심리적으로 타격이 있습니다.
정말 놀랄 정도로
네. 자, 조금 더 여유 있는 경기 운영이 될 수 있는 하나원큐입니다.
아, 정말 spacing도 좋고 전체적으로 선수들 움직임도 나쁘지 않아요.
걸렸나요? 신지현입니다.
오!
And one! 자유투 하나 더!
이야, 신지현 선수는 이 슛은 내 슛이라고 생각하고 벌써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야, 정말.
김연아와 신지현 선수의 자, 오늘 경기 이제 서서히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넘겨주면서 양지원. 자, 벗어났고요. 경기 마무리됩니다. 최종 점수 65대 44로 하나원큐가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개막 이후 하나원큐가 9경기 만에 시즌 3승을 거둡니다.
아, 정말 하나원큐의 경기력이 좋다고 계속 얘기를 했지만은 결과까지 좋다 보니까는 리그의 판도도 리그의 어떤 중위권 싸움도 상당히 재밌어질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